신형 S클래스에는 이 세대 엠비유엑스가 들어갔습니다. 새로운 시스템은 운전자와 차량 간 긴밀한 연결성을 강조합니다. 세부적으로 최대 다섯 개의 화면으로 구성되고 일부 화면은 오엘이디 시스템으로 설계됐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의 경우 쓰리디 효과로 차의 각종 정보를 보기 좋게 전달하며 증강현실 기능이 포함된 대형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주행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공합니다. 엠비유엑스 인테리어 어시스트란 기능도 추가됐는데요. 해당 기능은 운전자의 행동 패턴을 학습해 차의 각종 기능을 활성화시킵니다. 예를 들어 운전자가 어깨 너머로 뒷창문을 바라보면 자동으로 선블라인드가 전개됩니다. 이어 신형 S클래스에 장착된 차세대 driving assistance 패키지는 최고를 지향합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속도 제한을 차 스스로 지키는 것은 기본이고 예기치 못한 충돌 시 차 내부 곳곳에서 전개되는 에어백 시스템으로 탑승객의 상해를 최소화합니다. 측면 충돌 시에는 e-Active Body Control 서스펜션으로 차체를 살짝 들어올리기도 합니다. 승객이 받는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안입니다. 도심에서는 옵션으로 제공되는 rear axle steering으로 차 크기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민첩한 조향이 가능한데요. Rear axle의 최대 조향 각도는 십 도로 회전 반경이 소형차 수준으로 줄어든다는 게 벤츠 측의 설명입니다. 헤드램프의 경우 옵션으로 제공되는 디지털 라이트로 전방 노면에 주행에 필요한 각종 그래픽을 투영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 동의하에 무선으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이 세대 엠비유엑스를 비롯해 헤드램프와 같은 라이트 시스템까지 지속적으로 버전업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이 기술은 센터 방문 없이 진행 가능해 소비자의 시간을 절약해주기도 합니다.
한편 벤츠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독일 아우토반에서 신형 S클래스 조건부 자율주행을 제공합니다. 영리한 주행 안전 품목 덕에 운전자는 스티어링 휠 대신 스마트폰을, 가감속 페달 대신 긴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